여기에 든 선물은요, 우리 주민자치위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제가 섭섭해서 선물로 샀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그 출장 안 나오고 사무실에서 어, 고별사를 작성하다 보니까 아 이제 때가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별사가 길면은 또 눈물이 나니까요. 그래서 짧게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어, 전하고 싶은 말씀을 미리 적어왔으니까 이걸 낭독하는 걸로 인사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송미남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주민자치위원님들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사실 지난 삼 년 동안의 공직생활이 주민자치위원님들과 함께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많은 주요 행사를 주민자치위원회 주관으로 열띤 논쟁을 거쳐서 결정하시고 또 집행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이런 행사를 통해서 지역 발전을 위한 노하우를 만들어 왔고 알게 모르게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 마음속에 이런 노하우들이 남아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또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행사를 통해서 많은 추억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다문화축제, 또 이천십사 년도에 예비 주민자치학교 운영, 또 제일 회 한마음 체육대회, 또 이천십오 년도 개봉이 마을은 행복동 나눔장터 행사, 경로잔치, 또 우리 주민자치위원회에서 가신 야유회 남이섬의 추억도 있습니다. 또 용인 휴양림의 추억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행사들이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이 성공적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그 추억 잊지 않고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동안에 해주신 노고에 에, 에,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에, 언젠가는 제가 말씀드린 그 기억이 있습니다만은 개봉이동의 주인은 우리 그 주민 여러분, 주인은 주민 여러분들이십니다. 에, 저희 공직은 공직을 떠날 때가, 아, 때가 되면 가는 자리입니다만, 에, 여러분들은 이 동네 오랫동안 남으셔서 이 지역과, 아, 이 지역 발전과 함께 하셔야 합니다. 아, 이러한 역할을 우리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선도적으로 해주실 것을 에, 믿습니다. 저는 이제 이 자리를 떠나서 인생 이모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떠나지만 에, 개봉이동의 발전과 아, 발전을 곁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저는 떠나지만은 앞으로 만날 기회가 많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아, 위원님들의 가정에 애경사가 있으시면 알려주시면은 아, 찾아뵈서 그동안의 정에 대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어, 가정에 평화가 깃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행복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현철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 자리를 참석하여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구로갑 지구 이인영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구로구의회 박동욱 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개봉 이동 김현철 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송미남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오늘 참석하여 주신 단체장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새마을문고협의회 박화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회 이기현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통장 친목회 송기, 송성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원봉사협력단 김민혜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율방범 김용길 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부환경연합회 노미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서농협분야의 어디? 아, 보안협의위원회 황선봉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참석하신 내빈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인영. 다음은 새정치민주연합.
아니 그냥 안 하시지. 어느덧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의 첫날이 되었습니다. 음, 저는 국회에서는 내일 내년도 예산을 처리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아주 정신이 없는데 저녁 때 일부러 찾아뵙습니다. 오늘 못 뵈면 내년에나 뵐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왔거든요. 어, 지난 한 해 동안 그, 오늘 그 손미남 주민자치위원장님 비롯해서 이 자리에 계신, 어, 개봉이동의 모든 직능단체, 어, 회장님들 그리고 간부님들께서 너무 애써주셔서 개봉이동이 정말, 어, 큰 탈 없이, 어, 잘 보낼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어, 아마, 어, 이게 조금 정치 이야기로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뜻은 아니니까요. 어, 작년에 지방선거 할 때 우리 지역에서 어떤 분이 구청장이나 시의원이나 의원님으로 뽑히시던 간에 정말 잘 뽑혀서 우리 지역만큼은 송파구의 그 세모녀, 어, 그런 그 사건처럼 정말 아픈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정말 좋은 분들 잘 뽑아주셔서, 어, 우리 구로구에는 특히 개봉이동에는 그런 일이 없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사회에도 사회적 체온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우리 몸이 삼십육 점 오 도가 유지돼야지 따뜻한 그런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개봉이동 곳곳에서 이 자리에 계시는 그 여러 선배님들 그리고 간부님들 덕에, 어, 개봉이동은 사회적 체온을 삼십육 점 오 도를 정확하게 유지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정치인이 부족해서 또 국가 재정이 넉넉지 않아서, 어, 다 보살필 수 없는 어려운 이웃들 또 힘든 사람들 손잡아 주시고 같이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수많은 봉사와 헌신해 주셨던 것들도 저는 곁에서 많이 보았고 그런 힘이 있었기 때문에, 어, 우리는 삼십육 점 오 도라는 사회적 체온을 잘 유지했다고 생각합니다.
거듭 감사드리고 어, 올해 혹시 좀 모자랐던 일이
그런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송미남 위원장님께서 이런 아마 자리를 마련한 것 같은데요. 이 개봉이 행복한 동네로 캐치프레이즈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아무쪼록 그 캐치프레이즈에 걸맞는 그런 어떤 그 행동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개봉이동이 항상 발전하고 화합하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우리 김현철 동장님께서는 우리 개봉이동에 근무하시면서 한 세 가지 기록을 남기셨는데 어, 일단은 가장 요 근래 제가 육 년 동안 구의원 생활하면서 가장 오랫동안 근무하신 분이 김현철 동장님이시고요. 또 이 자리에서 또 퇴임을 하시는 분이 또 처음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주민들과 어떤 화합이라든가 큰 트러블 없이 아주 안정적으로 개봉 이동을 잘 이렇게 어떤 동장으로 역할을 충실했다. 뭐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뭐 며칠 후면 이제 퇴임을 하시겠지만 우리 김현철 동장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어, 저도 이 동장님과 잘 했기 때문에 아마 조용히 잡음 없이 잘 지낸 것 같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구로구 의회도 우리 개봉 이동에 구의원 두, 두 명이 있는데요. 아무쪼록 그 구의회에서도 열심히 해서 개봉 이동이 항상 발전하고 좋을 수 있도록 또 구의원 열여섯 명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모범적인 구의원이 개봉 이동 출신의 구의원이다. 이런 느낌이 들도록 열심히 아무튼 하겠습니다. 뭐 이제 뭐 십이월도 한, 뭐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요. 한 해 동안 마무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내년에는 아무튼 가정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직장에서도 모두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리고 저도 아무튼 개봉 이동이 조금이나마 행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개봉이동 주민자치위원장 손미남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정이 익어가는 개봉이 마을은 행복동 주민자치 직능단체 송년회에 오신 귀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정말 바쁘실 텐데 우리 이명국 의원님, 박동호 의원님 등 정말 귀하신 내, 내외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개봉이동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울타리 안에서 정말 저희 우리 모두는 행복한 주민, 행복동 주민이기를 항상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월에 그 행복동 마을 우리가 잔치가 있었을 때, 물론 이제 그 우리 계장님이 이름을 지었었죠. 어떻게? 개봉이 마을은 행복동 대히트작이었잖아요. 개봉이 마을. 그래서 저 이제 그 행사가 끝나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제는 개봉이 마을은 행복동 이 컨셉으로 일 차, 일 회, 이 회, 삼 회 계속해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 어떤 문화행사를 창출해 나갈 건지 항상 컨셉은 개봉이 마을은 행복동이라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정말 개봉이동 주민, 개봉이동 직능단체 여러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이유는 정말 우리가 적은, 가장 적은 소비용으로 우리가 그 행복잔치를 치러냈었고 또 삼백오십여만 원이라는 수익금을 창출해서 주민센터 연말불이웃돕기로 기탁을 하였잖아요. 정말 대단한 개봉이동 주민 여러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점프그룹 때에는 주민자치주간을 물론 했었지만은 육십여만 원 수익금을 또 내서 장학재단에 저희가 또 기부를 하였었고요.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된 목적은 정말 우리 주민직능단체 여러분들께서 정말 애쓰시고 마을을 위해서 수고를 많이 하시지요. 우리가 이제 늘 스마트폰만 들여다볼 일이 아니고 정말 모여서 마주 앉아서 얼굴을 마주하고 담소 나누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하에 그런 목적하에 정말 조촐하게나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미흡하더라도 이것저것 다 미흡하더라도 널 양해를 해주시고 정말 우리 마을 주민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한 사람끼리 정말 귀하고 좋은 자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잘 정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개봉이동 우리 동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단체장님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개봉 삼동의 인사를 먼저 드리고요. 오늘 동장님께서 이제 마지막 자리인 것 같아서 오늘 끝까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올해 개봉이동은 좋은 일이 많았습니다. 점프그룹 문화투표에서 뭐 최우수상도 받았고요. 노래자랑도 일 등 했고, 아무쪼록 우리 동장님들도 마지막 가시는 길에 좋은 일들이 많았고, 우리 직원들이 얼마 전에 그 경-, 경진대회가 있었는데요. 우리 여직원들 와 있네요. 거기서 또 일 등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개봉이동에는 좋은 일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 각 단체장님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송민학 위원장님도 고생 많았습니다. 저도 열심히 내년에 동네 예산 잘 챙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